좋아, 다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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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덤벼!
훌륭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이거 아주 신나는군.
뭔가 있어요.
재미있겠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좋아, 다 덤벼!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좋아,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여기는 레이너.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불필요하신가요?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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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완료. 명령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서 결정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좋아, 다 덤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기다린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코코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서 결정을 내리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간이 됐군. 내가 한가해 보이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기다린다. 위치 확인. 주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레이너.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신나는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교신 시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여기는 레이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이루어질 것이다. 위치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갑니다.
골리앗 가도.
시작.
좋아, 다 덤벼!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위치 확인.
좋아, 다 덤벼!
대기 중.
골리앗 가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송이.
통신 개시.
여기는 지미.
통신 개시.
교신 시작. 명령을 기다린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
좋아, 다 덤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다 덤벼! 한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좋아, 다 덤벼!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교신 시작. 명령을 기다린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좋아, 다 덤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좋아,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해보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내가 한가해 보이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번 해보지. 시간이 됐군. 내가 한가해 보이나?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훌륭한 결정이야.
이루어질 것이다.
내가 한가해 보이나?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기다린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알겠. 뭐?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훌륭한 결정이야.
이루어질 것이다.
훌륭한 결정이야.
이루어질 것이다.
뭐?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어서 결정을 내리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좋아, 다 덤벼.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이거 아주 신나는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교신 시작.
그래, 알겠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신 시작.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신 시작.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한번 해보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주 잘 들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자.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기다린다. 이루어질 것이다. 주가르 히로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이루어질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 확인.
재미있겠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훌륭한 결정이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지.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